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강의를 좀 해주십사 하고 부탁을 드렸더니 흔쾌히 수락을 하셨습니다. 우리 대사님에게 한번 박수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남북한의 통일을 도와주고 응원하는 이집트인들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돌아가시고 이제 두 분 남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 소원이 있다면 이 두 분 중에 한 분이 살아계시는 그, 그 순간 전에 사, 우리가 통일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그분들이 돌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이집트 한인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 남북 간의 평화 모드에서 경제 협력만 이루어진다면 저희 프린터 업계가 또 다른 활로를 찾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저희 프린터 업계는 그 현재 한반도 비핵화 프로세스가 빨리 진행이 돼서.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협의회장님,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우리 한인회 원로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민 여러분, 그리고 아인샴스 우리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통일은 준비하는 자에게 옵니다. 그 한 민족으로서 문화적, 정서적인 동질성을 회복하고 개성에다가 공동연락사무소를 개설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군사적 긴장 완화 부분입니다. 군사적 긴장 완화 차원에서는 모든 적대 행위를 전면 중지하면서 상호 신뢰를 구축하는 각종 그리고 디엠지, Demilitarized Zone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거꾸로 조크로 어, the, the D M Z on the Korean Peninsula is the most militarized zone in the world 그런 말을 합니다. 거기에 엄청난 양의 무기와 인원이 들어가서 서로 이제 의심을 하는 거죠. 저희 항구적인 평화가 한반도에 정착이 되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휴전정에 중국도 서명을 했습니다. 이런 평화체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가장 큰 전제가 뭐냐? 정상회담에서도 새로운 공동선언을 채택하였습니다. 삼 차 남북 정상회담에서 양 정상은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실질적인 진전을 조기에 달성해서 이렇게 한반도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해 나가는 가운데 이제 북한의 핵 위협을 근본적으로 어, 제거하는 어, 트럼프 대통령이 제이 차 한미, 아, 어, 북미 정상회담을 내년에 하겠다 했는데 어, 올 한 해 이천십팔 년도는 엄청난 우리 그 진전을 봤는데 십구 년도에도 좋은 어, 결과를 가져오기 바랍니다. 아마도 아직까지는 그 비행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중간선거 아까 말씀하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중간선거 결과가 북미 협상에 이렇게 큰 영향을 끼쳤다고 보진 않습니다. 이미 십일월 팔일로 협상, 회담 날짜를 정했을 때 그게 선, 어, 저 중간선거 다음 날이라는 걸 서로 알고 한 거예요. 구월 평양 정상회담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조속한 시일 내에 남측에 답방을 할 것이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런 우리 정부의 의지와 노력에 대해서 이 자리에 계신 평통 의원님들 그리고 우리 교민 원로 여러분, 어, 지속적인 이해와 어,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학생들 무슨 일인지 알아들었어요? 슈아야? 어, 어.
따라서 지금과 같은 이런 기가 막힌 역사적으로 중요한 시점에는 이 외교적인 경험 또 국제적인 협력 관계를.
그래서 사강 외교라고 하죠. 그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 다 아울러서 어, 결국 우리가 사강하고의 협력도 통일이 당신들에게 손해가 되지 않는다. 통일을 통해서 당신들한테도 좋은 기회가 생긴다 하는 생각을 심어가면서 어, 이 작업을 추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통일에서도 반대 세력이 되지 않도록 다 끌고 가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뭐 당연한 얘기 제가 너무 길게 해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윤여철 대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